언제 다 해? 하지 마. 이 왜 누가 거꾸로 붙여놨어 이거?
뭐? 이거?
아, 촌놈 떨어지겠다. 똑바로 이렇게. 에이? 더럽게 이거 빨면 어떡하니? 봐. 타닥타닥 하잖아. 몇 개야?
자, 이제 생일 축하.
불나겠다.
잠깐만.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.
자, 기도해주세요, 시온이.
하나님 오늘 사랑하신 예수님 참 감사합니다. 오늘도 맛있는 이 음식 먹고 튼튼하고 지혜로운 민우의 어린이로 잘 자라게 도와주세요. 의심 받으시 엄마 위해서 축복해 주세요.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.
엄마 생일 기도해야지. 엄마 생일 기도. 엄마 생일이니까.
했잖아.
음, 기도드립니다.
아멘.
아멘.
할렐루야.
딸기 먹을래.
가만히 있어봐라. <clears throat> 어, 그렇게 먹으면 안 돼.